절대로 주지 않겠다는 의지라고. 뭐 그런 건 아닌데 여러분들 잘 잡으시네요, 저를. <laughs> 시작합니다. 아 기술자가 영이네, 진짜. 아나 혼자 돌리는 거야? 아큐좀 천천히 돌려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돌려줄게. 보자. 님들 익명아 풀고 오세요. 다 아는 얼굴들인데. 익명아 좀 풀고 와. 아기술자가 별로 별로 없어서 갑니다. 저 그러니까 저를 저주하셔가지고 키를 하잖아요. 막카레 치면은 그 시동장치를 한번 한요 그리고 나중에 시동장치, 그거 뭐, 포드 주신 거 같은데, 그... 거 다섯 개인가 이거. 내위치 이거 워랩으로 보여요. 알고 있는 것같 어 빨라요. 빨라요, 벌써? 아, 근 개활치는... 여기 따라가는 게 약간 손해보인다. 아, 너무 빠른데? 아니, 너무 빠른 진짜로? 안 돼! 아, 그냥 얘고올라갈

최대한 멀리 도망가는 거야. 와, 머리 쓰네. 아, 머리 쓰는 거 봐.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안 좋지. 여기 방어로 가야지. 저거 나 파밍 못 하게 하려고 씨. 멀리 들고 도망가는 거 봐. 와. 아니 근데 저 자리가 방어하기 힘들다, 지금. 그치? 아, 이거 안 좋네. 병종이 폭이야 이거. 이 사람들 프리파이어 하는데 이거 언덕이 높아 가지고. Just stand still. i

그 내려놓으세요 그 내려놓으세요 아니 왜이렇게 빨로 아, 니 너무 빨로 애들 어떻게 아, 나야 죽겠는데 진짜. 맞지? 아, 뭐야? 없어졌어. 아, 씨, 진짜. 진짜. 아, 아, 진짜. 아, 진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 이짜 빨라 진짜, 너무 빨짜 <laughs> <저 어떻게 좀 웃음> <laughs> 아, 아, 진짜, 어떻게 잡 진짜, 진짜, 진 진짜, 민짜 제발 진번진번진번 진짜, 았어 진짜, 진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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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It's t i 이 진짜. 아, 아 진짜 너무 빨로. 아, 왜 잘해. 나 지겠는데 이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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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지 <목소리도> Such impudence! Do you even know how to use it? They knocked out my shields! We'll mount multi-barrel turrets on the generators next time! Didn't you expect me to have an ace up my sleeve? No one's getting away! Hey! Give back my plasma! Go to 그내 노샘 그거 그 파란 정수 <laughs> 나 먹어야 돼. 그만 때리세요. 근데 혼납니다 진짜. 장전 2초 남았어요. 골목길에 그렇게 계시면 <laughs> 맞습니다 저한테. 아니 스턴을 내가 넣으면 문제가 뭐냐면 이기 수륙지 다 있어 <laughs> 어? 야 저거 내꺼 이거 내가 먹으면 되는거지? 10초나 걸려? 안녕요 <laughs>

아 안돼 너 죽어 아니 이거 1분 늘어나잖아 The on fire. This is your storm. My shields are down. Things are serious now. This is an acceptable behavior. This is my generator. Take this. Ah, you're all targets now. Electricity serves only me. Nice run. They're done for. 연파는 바샷이. 네. 이리 오세요. 스톱. 아니 아. 조졌다. 아 found t h 세요 사서 나올 것 같은데. 아, 아 여기 있는데 이사람 아 몰라 됐다 넘겨 아니 이걸 안고 와준다고 아 아니, 아. 아니. 아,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그 친지. 아 추가 시간. 아니 저 사람 막아야 되는데 하. 오케이, 끝났죠? 끝났죠? 어안 응, 돼. 어안 응, 돼. 어안 돼.